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맨 위에 있는 게 괜찮겠지? 목숨 다섯 개. 이거 키가, 키가 뭘까? 이거는 예, 일단은 어 안녕하세요, 대정령입니다. 오늘은 에리의 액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세요. 뿌잉뿌잉 적혀있네요. 좋습니다. 죽은 거야? 왜 목숨이 처음부터 마이너스 육이지? 여기서 아! 아! 야, 이 미친! 아이, 괜찮습니다. 처음에 그럴 수도 있지 뭐. 에이. 오른쪽 왔다가 왼쪽으로 왔다가 <laughs> 아, 이렇게 맵 하나씩 이렇게 넘어가는 방식으로 되어 있네요. 뭐지? 어떻게 넘어가? 스테이지 원. 아, 딱 게임 하나 신명나게 잘 만들었네. 네, 굉장히 게임이 귀엽군요. 예, 제가 알던 에리는 이런 에리가 아닌데 점프로 넘어가지고 이거는 찍어가지고 이렇게 후! 슈퍼마리오의 기본적인 인터페이스를 따라했군요. 예, 원래 이게 제작자분이 그 제작자분이잖아요. 이거 다 하면 마치 죽을 것 같이 돼 있는데. 어, 방금 전에 옷이 벗겨진 것 같은데 조, 조, 좋은 게임이다. 이거 어떻게 하면 멈추지? 잠시만요. 아, 이렇게 하면 딱 멈추는구나. 좋았어. <laughs> 화면을 멈출 수가 있네요. 오왕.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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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헷! 아! 크, 이런 게임을 해야 합니다. 끝내주는군. 죄송합니다. 가린 게 아쉽지만. 여자겠죠? 남자 아니겠죠? 에이, 설마. 어, 어. 아, 이게 점프를 뛰어서 요렇게 지나가 줘야 되네요. 여기 뭐가 있을까? 예, 그렇대요. 어, 뭐야. 마치 creeper 같이 생겼는데. 야! Oh my god. 오조! 어떻게 올라가지? 이렇게 가야 다, 되는 게 아니네. 이 녀석들 다 없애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어떻게, 어떻게 가야 되지? 하! 오케이. 그럼 그렇지. 네, 네. 정말 쉽죠? 세이브 포인트! 딱 봐도 세이브 포인트의 기운이 딱 느껴지는구만. 이거 뭐지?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네? 뭐, 뭐 나올 것 같은데, 여기. 그럼. 아무것도 안 나올 리가 없지. 역시 대정령이라뇨. 후후. 역시 대정령입니다. 여러분들이 상상도 못한 죽음으로 여러분들을 항상 찾아뵙죠. 좋았어. 게임이 참 모질란데. 자, 이렇게 점프로 넘어가면 안 돼! 말도 안 되는 죽음이었습니다. 다시. 이런 개 호로 기모노 김. 오케이! 이렇게 피해서 가야지. 요거 이렇게 점프 안 되게 이거 이거 딱 넣어놨잖아. 어? 저 못 피하게. 새끼 용이 주도한 <laughs> 저 <laughs> 아이, 어, 그래. 내가 옛날에 맛있게 먹던 햄버거가 닭대가리를 갈아서 만들었다고 처음 얘기를 들었을 때보다 더 큰 충격인데. 그럼요. 요거 오른쪽으로 왔다가 없애버리고 짠. 점프로. 자, 여기 들어가면 죽죠. 오, 천천히. 아! 여튼 정말 쉽죠? 새끼가. 어, 이거 닿으면 죽을 것 같다, 이 가시. 뭐지? 이 새끼 지나갈 때 뭔가 행동을 할 것 같은데. 거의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말고.
오백 원짜리.
아이, 죄송합니다. 꼼짝 말고 있어를 누르려다가 죄송, 제가 잘못 눌렀어요.
오백 원짜리.
이거 잘못 눌렀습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꼼짝하겠어?
이거 누르려다가 눌러서 하면 되지. 그럼요. 오백 원짜리 뭐냐고요? 있어, 그런 게. 나한테 묻지마. 아유, 저 진짜 저걸. 저 벗겨보라고요? 안 돼. 방송 걸립니다. 헛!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가, 너 그냥. 오케이. 자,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갑시다. 헤헷. 저 미친 파충류 새끼가. 곤충이 인간을 빡돌게 만들고 있군요. 괜찮습니다. 저는 원래 자연과 더불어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전 집에서 거미도 키우거든요. 여러분들 상상도 못했죠? 이거 물에 닿으면 죽나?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리라. 하, 이십 대 쓰라니. 으악! 자식아. 여기서 파충류 한 마리 등장! 이거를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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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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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새로 기르고 있냐고요? 아니요. 거미가 그때 이후로 저희 집에 오지 않습니다. 방문을 하지 않아요. 보통 같으면은 우리 집에서 곤충이 죽었을 때 조문객이 많이 찾아오기 마련인데 오늘은 조문객이 찾아오지 않아요. 자, 여기까지만. 여기서 이제 보내야지. 그럼요. 좋아. 세이브! 아, 아, 세이브가 아니라 깬 거다.
고양이 마리오에서 나왔던 패턴을 여기서 또 볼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아, 내가 오른쪽을 보고 있어야 가는구나. 그럼 그럼 게임이 그래야지. 오케이. 자식아, 안돼 안돼, 오지마 오지마 너. 이 캐릭터 진짜 귀엽지 않나요? 네, 고양이 마리오 때와는 다르게 참으로 신선한 캐릭터예요. 네, 제가 이 캐릭터가 마음에 들어서 이 게임을 하게 됐는데, 이 캐릭터 어디 게임에서 어디 게임에서 나오는 캐릭터죠? 캐릭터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저 이런 제 이상형입니다. 안돼! 안돼! 뭐야 이거? 잘못 누를 거. 왜? 저거 어떻게 지나가지? 저걸 그냥 뛰어서 넘어갈 수가 없는데. 하! 점프! 네, 이렇게 오른쪽을 보고 있어야 저 곰돌이가 지나가게 되네요. 일단 조작감이 굉장히 거지 같긴 합니다. 이걸 어떻게 가는 방법이 있을 텐데. 이 폭탄 뭐지? 이거? 하... 제가 굉장히 기대하게 만들어 놓고 만지니까 폭탄이었다니. 아, 맞다. 그리고 동건이가 그 게임도 깔아놓고 갔어요. 그,
사회가 무너지고 가정이 방패화되고 이러한 모든 현실 속에
그 동건이가 북한이 세계를 지배를 하는 거야. 북한이 남한을 지배를 하고 이제 세계를 지배를 하면서, 그래가지고 한국에서는 발매가 되지 않은 게임인데 그거를 깔아놓고 갔더라고요. 홈프론트? 근데 그거 그래서 동건이가 근데 이거 방송으로 해도 되겠느냐고 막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를? 지나가야 될 텐데. 잠깐만, 여기까지 오면 이거 망한 거 아니야 이거? 들기 버튼? 던져. 어! 아니! 이럴 수가! 어? 뭐야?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흐아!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아니, 깃발은 안 부서지고 깃, 깃발은 저거 무적 세팅돼 있는 줄 알았지. 그러면 들고 그냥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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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로 넘어가면 되지. 자식아. 아니! 이것도 들 수가 있다니. 근데 점프가 안 되잖아. 아, 되는구나. 든 상태로. 되겠지? 자식아! 어? 그래! 이제 깨는 법을 알겠어. 잘 보세요. 저의 엄청난 추리력. 내가 왕년의 별명이 코난이었다. 날아올라라! 자, 여기서 요렇게 해놓고 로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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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팔십사 개. 저거 터쳐. 오케이! 이렇게 깨면 되는 거잖아! 어때요? 정말 쉽죠?
홍진호가 간다.
완전 쉽게 깼습니다. 슈발레님, 나랑 들콜라님 감사합니다. 자, 다음 스테이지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laughs> 피해. 아니, 스테이지 선택에서까지 함정이 나오다니. 독한 자식. 뒤져라 바나나님 감사합니다. 자, 땅 떨어지고. 후! 이거 다음엔 죽겠지? 들 수 있네? 자, 버려. 헤헤. 헤헤헤. 함정의 기운이 느껴진다. 함정의 기운이 느껴져. 아, 안 돼! 언제까지 나와! 오! 오! 그렇습니다. 이렇게 기다렸다가 네, 구경 다 끝났어요. 영정당하나? 죄송합니다, 운영자님. 아, 당신도 즐기셨으면 됐죠, 뭐. 근데 이거 다음에 죽겠죠? 오. 한가한 박난자님 감사합니다. 키키님 감사합니다. 야, 보고 싶을 수도 있지. 던져. 오케이. 다 버리고. 아유, 진짜! 점프 눌렀는데. 대형욱이라니. 이 캐릭터가 이렇게 투디니까 어려 보일 수도 있어도 저랑 동갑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오케이, 됐어. 뭐지 얘는? 굉장히 불안하게 생겼다. 밟아볼까? 어? 어, 새끼. 던지는 자식이었군. 이건 마치 투명한 블럭처럼 생겼다. 이런 함정을. 하! 오케이! 여보세요. 정말 쉽죠? 팔사 액션님 감사합니다.
헷! 이 새끼를 피해야 합니다. 오케이. 어때요? 완벽하죠? 여기서 점프가 되는 거였나? 흑! 자! 가시! 허허허허. 이거 올라가서 세이브! 오케이. 어때요? 완벽하죠? 퍽. 마치 저 사다리가 있어가지고 이걸 타고 올라가세요 라는 줄 알았더니, 아, 나 저 <laughs> 진짜. 네, 엘프, 엘프 카이님 감사합니다. 가시가 왜 저기 하늘에 가시가 있지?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병신? 안돼. 나의 억압된 분노가 헤쳐나오려고 해. 오케이. 점프 뛰어, 이 새끼야. 점프 뛰라고. 얼른! 그래. 잘했어. 이거 점프로 넘어가야 되겠죠? 어, 호호. <laughs> 진짜. 아, 왜 눌렀잖아. 아, 빨리 와. 널 죽이고 가야겠어. 에스티 안나님 감사합니다. 하! 가면 갈수록 늘어나는 나의 컨트롤. 헤이. 이거는 하차! 뭐야, 저거 이건 닿으면 죽는 거 아니야? 저건 무조건 닿으면 죽는 거 같은데? 호! 호! 오케이. 자, 한 번에 성공하기는 아주 어렵네요. 이렇게. 자식아. 들어. 이렇게. <laughs> 진짜. 아. 놀러와. 꺼져, 너 일로. 이렇게 할 수 있었다니. 가자. 제가 직접 소리를 지르기에는 목이 아까우니까요. 이렇게 쉽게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니. 아, 진짜! 아닙니다. 일부러 그랬습니다. 아, 제발. 뭐야, 이 새끼. <laughs> 왜 지가, 지가 알아서 저렇게 뛰어서 죽어. 야, 너 일단, 니가 가서 죽어봐. 병신. 어. 뛰어. <laughs> 저 새끼, 알아서 죽는데? 오케이, 여기까지만, 이렇게. 초코라 연사가. 껄껄껄.
아, 니 알아서 죽어. 빨리. 그럼 여기까지만. 그 다음에 떨어지고. 아, 좀 이러지 마, 제발. 흐아! 오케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죽고, 여기 가시 떨어지고, 자식을 들고 죽어. 그 다음에 가시 하나 또 떨어져. 불, 불안한데. 나의 불안은 절대 틀리지 않습니다. 채팅창 왜 얼린 거냐고요? 궁금하죠? 궁금하죠? 제가 일 분 동안 녹여드리겠습니다. 그죠? 오케이! 완벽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헛! 채팅창은 왜 얼리는지 궁금해하시죠? 이렇기 때문입니다. 저는 멍청하게 그냥 얼리지 않습니다. 어때요? 완벽하죠? <laughs> 뭘 질 수 없어, 병신들아! 지야! 스타님 감사합니다. 아이, 궁금해하시길래 한번 녹여드렸어요. 네, 저렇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자, 됐습니다. 네, 만약에 채팅을 치고 싶다면 중계방 맨 아랫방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뭘 이겼다야! 아, 자, 아우, 너네 진짜, 에? 어디,
계속해 보시오.
하시라고요. 잠시만요. 던져. 야, 이거 던지는 맛이 쏠쏠하구만. 가만히. 후! 헤이! 오케이. 가면 가, 가면 갈수록 점점 더 못하는군. 아. 네, 유리바다님 감사합니다. 스케댄스님 감사합니다. 풀마님 감사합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채팅을 치고 싶다면 중계방 맨 아랫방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아서 알려드렸습니다. <laughs> 질 수 없다. 아유, 진짜. 뭐 하시는 겁니까? 중계방에서. 자, 가시. 회피. 그 다음에 살짝. <laughs> 세이브다. <laughs> 빨리 가야지. 이건 뭐지? 어, 띠용 띠용 띠용. 우와! 아씨. 하이! 여기 이거 놔야 되나? 오케이. 후! 저 유령 같은 게 뭔가 발사가 된다는 거 봤으면 됐습니다. 봉오빠님 감사합니다. 캐릭 놔두면 뭐 해요? 캐릭터 가만히 놔두면? 정말이야? 일단 나 이거 버려. 뭐야? 아니. 어. 어떡하지? 죽고 싶지 않은데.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어쩔 수 없습니다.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아!
캐릭 놔두면 팬티 보인다고요? 아, 진짜? 진짜예요? 캐릭 일단 가만히 놔둡시다.
아주 좋소.
자, 가만히 기다려봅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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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봐서 뭐하냐? 어, 됐네. 후! 자, 유령 피해줍시다. 헤이! 자식아, 저런 거에 죽을 리가 없지. 어, 뭐야? <laughs> 어이가 없군요. 헤이! 네, 요거를 가시 위에다 올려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였네요. 였다가 하! 아! 버섯을 밟아서, 자, 이거는 붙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설마 위에서, 야! 안 돼! 하... 오케이. 요 버섯을 이용해야 합니다. 좋아.
삼정턴!
하! 오케이! 피해주고 완벽한 회피였어요. 점프! 자식아. 어, 깬 거야? 아직? 잠깐만. 이거 마치 어떻게 깨야 되지? 그냥 가면 죽을 것 같은데. 나만 그렇게 느껴집니까? 가면 그냥 죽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보자. 일단 가자.
야!
<laughs> 의심이 아닙니다. 백 퍼센트 죽을 것 같잖아! 이런 씨부랄. 못난 백혈군인 감사합니다. 아니, 저 욕 안 했어요. 헛! 저, 줬어. 오케이. 저, 여기를 어떻게 해야 되지? 다시 뒤로 돌아갈 수는 있잖아. 뭔가를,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들 수 있는 게 없어요. 헤! 앙! 저거, 내가 봤을 때, 자, 이거 쳐. 그 다음에, 던져. 그리고 이거 들고 가자. 이거를 이용해서 깰 수 있을 것 같아. 왠지. 가만히 있으면 죽나? 안 죽는군. 얼. 아니, 저거를 내가 거리를 어떻게 조정을 합니까? <clears throat> 좀 말도 안 되는 걸. 던져, 이 자식아. 후! 가자! 끝에서, 얏! 저거, 이렇게. 하! 안 돼! 한 줄기의 빛이 되었습니다. 보고파, 아이, 사실은님 감사합니다.